매장에 식물 하나만 잘 배치해도 손님이 몰리고 매출이 오르는 비밀, 아직도 믿기 힘드신가요? 하지만 대박 가게들을 유심히 관찰해보면 풍수적으로 재물운과 사람을 끌어당기는 식물이 반드시 중요한 자리에 놓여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그 종류와 위치에 따라 매장의 에너지와 운이 달라지는 것이죠. 혹시 최근 손님이 줄고 매출이 떨어져 고민이시라면 오늘 소개할 식물 여섯 가지와 구체적인 배치법을 꼭 참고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우리 가게의 대박 기운도 함께 들어올 거예요. 먼저 가게가 잘 되려면 두 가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첫째, 손님이 끊임없이 찾아와야 하고, 둘째, 그 손님들이 기분 좋게 지갑을 열어야 합니다. 없던 손님도 끌어오는 매력적인 식물 베스트 쓰리와 재물운 모이게 하는 식물 베스트 쓰리 모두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각각 어디에 두면 효과가 극대화되는지까지도요. 첫 번째로 소개할 식물은 프테리스입니다. 프테리스는 고사리과에 속하는 식물로 잎이 가볍고 부드럽게 사방으로 퍼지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풍수에서는 이러한 잎의 구조가 사방팔방에서 손님이 들어오는 유입의 기운을 상징한다고 해 실제로 많은 매장에서 프테리스를 활용해 공간의 흐름을 바꿉니다. 프테리스의 잎은 단순히 시각적으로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공간에 막힌 흐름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정체된 에너지를 매장 전체로 자연스럽게 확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손님이 쉽게 들어오지 않거나 매장이 답답하게 느껴질 때 프테리스를 활용하면 분위기가 한결 밝고 활기차게 바뀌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프테리스는 매장 입구 근처, 통로, 창문가 등 손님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닿는 곳에 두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입구에 두면 외부의 기운이 매장 안으로 스며들고 통로나 창문가에 두면 내부의 에너지가 막힘없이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프테리스의 잎이 부드럽게 퍼져 있을수록 공간의 흐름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잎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신경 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크기는 중형, 즉 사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가 가장 이상적이며 너무 작은 화분은 흐름이 약해져 효과가 떨어지고 너무 큰 화분은 오히려 공간을 가려 답답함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프테리스는 유리창을 통한 간접 빛을 좋아하고 직사광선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온다습한 환경을 선호하므로 자주 분무해주고 토양이 마르지 않게 습도를 유지하는 것이 건강하게 키우는 비결입니다. 뿌리가 상하지 않도록 환기도 신경 써야 하며 주기적으로 잎에 묻은 먼지를 닦아주면 더욱 싱싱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또한 프테리스는 공기정화 효과도 뛰어나 매장 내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프테리스를 배치할 때는 손님이 입장하는 동선과 매장 내에서 사람들이 자주 오가는 통로를 따라 자연스럽게 시선이 닿는 위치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프테리스는 단순히 장식용 식물이 아니라 매장의 에너지 흐름을 바꿔 손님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공간 전체가 한층 더 활기차 보이게 만드는 특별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식물은 칼라디움입니다. 칼라디움은 하트 모양의 잎과 선명한 붉은색 그리고 다양한 컬러와 무늬가 어우러진 독특한 외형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식물입니다. 풍수에서는 칼라디움의 하트 잎이 고객과의 인연을 의미하고 붉은 기운은 공간의 에너지를 높여 손님의 감정을 자극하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실제로 칼라디움은 감성 소비를 유도하고 손님이 재방문하고 싶게 만드는 힘이 강한 식물로 카페, 소품샵, 미용실 등 감각적이고 감성적인 분위기가 중요한 매장에 특히 잘 어울립니다. 칼라디움은 테이블 위, 포토존, 입구 정면 등 손님들의 시선이 집중되는 곳에 두면 가장 효과적입니다. 입구 정면에 두면 매장에 들어오는 순간 시선을 사로잡아 첫인상을 강렬하게 남기고 테이블 위나 포토존에 두면 손님들이 자연스럽게 사진을 찍거나 머무르고 싶어집니다. 크기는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내외의 소중형이 적당하며 무엇보다 잎의 컬러와 무늬가 잘 보이도록 배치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칼라디움은 밝은 곳을 좋아하지만 직사광선은 피해야 하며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가장 잘 자랍니다. 과습에 약하므로 통기성 좋은 토양을 사용하고 겉흙이 마르면 충분히 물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겨울에는 휴면기에 들어가므로 물주기를 줄이고 온도 변화에 민감하니 실내에서 따뜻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잎이 상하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할 때 잎을 정리해주면 더욱 아름다운 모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칼라디움은 색감이 강렬하고 잎의 무늬가 독특해 매장 분위기를 한층 더 감각적으로 만들어줍니다. 특히 감성적인 소비를 유도하고 싶은 공간, 손님과의 인연을 오래 이어가고 싶은 매장에 칼라디움을 두면 손님들이 자연스럽게 머물고 다시 찾고 싶어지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칼라디움은 인테리어 효과는 물론 매장의 활력과 생기를 불어넣는 역할까지 해내는 다재다능한 식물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식물은 마란타입니다. 마란타는 잎에 흐르는 듯한 아름다운 무늬가 인상적인 식물로 풍수에서는 기운의 순환을 상징합니다. 이 식물은 손님이 들어와 자연스럽게 매장 안에서 머무르고 이동하며 체류 시간이 늘어나는 효과를 줍니다. 마란타는 대기 공간, 상담 공간, 복도 중앙 등 손님이 잠시 머무르거나 이동하는 곳에 두면 에너지가 멈추지 않고 흘러가게 되어 공간이 안정되고 손님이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크기는 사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의 중형이 좋으며 잎이 활짝 펼쳐질 수 있는 밝은 간접광이 드는 곳이 이상적입니다.
마란타는 높은 습도와 온도를 좋아하는 열대림 식물로 분무를 자주 해주고 토양은 촉촉하게 유지하되 과습은 피해야 합니다. 봄부터 가을까지는 이 주마다 비료를 주면 새 잎이 잘 나오고 겨울에는 비료를 중단해야 합니다. 해충에 약하니 주기적으로 잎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잎을 닦아주거나 환기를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란타는 공간의 흐름을 부드럽게 이어주고 손님이 오랜 시간 머물고 싶게 만드는 특별한 힘을 가진 식물입니다. 특히 상담 공간이나 대기 공간처럼 손님이 잠시 머물다 가는 곳에 마란타를 두면 그 공간의 에너지가 정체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순환되어 손님이 더 오랫동안 머물고 싶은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마란타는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나고 잎의 무늬와 색감이 공간의 생기를 더해줍니다. 또한 공기정화 효과도 있어 매장 내 공기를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마란타의 잎은 밤이 되면 오므라들고 낮에는 활짝 펼쳐지는 독특한 성질이 있어 공간의 에너지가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런 특성 덕분에 마란타는 단순히 장식용 식물이 아니라 매장의 활력과 순환의 기운을 불어넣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란타를 잘 관리하면 손님이 자연스럽게 오래 머물고 공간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르게 되어 매장의 분위기와 손님의 만족도가 함께 높아집니다. 정리하자면 프테리스는 손님을 매장으로 끌어들이는 유입의 기운을, 칼라디움은 감성적 인연과 재방문을 부르는 연결의 기운을, 마란타는 손님이 오래 머무는 순환의 기운을 선사합니다. 이 세 가지 식물을 매장에 적절히 배치하면 손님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오래 머무르며 매장 전체의 에너지가 한층 풍성해집니다. 각각의 식물은 단순한 장식을 넘어 공간의 흐름과 손님의 경험을 바꾸는 중요한 역할을 하니 매장 분위기와 목적에 맞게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매장에 강력한 금전운을 불러들이는 식물 베스트 쓰리를 소개합니다. 단순히 예쁜 장식용 화분이 아니라 풍수적으로도 검증된 이 식물들은 공간에 재물의 기운을 불러오고 돈이 들어오는 흐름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사업을 시작했거나 매출이 늘어도 돈이 잘 모이지 않는다고 느끼신다면 이 세 가지 식물과 배치법을 꼭 참고해 보세요. 각각의 식물이 가진 의미와 효과, 그리고 실전 배치 팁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식물은 파키라입니다. 파키라는 굵고 단단한 줄기와 손바닥처럼 넓게 퍼진 잎이 특징인 식물로 풍수에서는 이 구조가 마치 재물을 단단히 움켜쥐고 있는 모습으로 해석됩니다. 그래서 파키라는 재물창고의 상징으로 불리며 특히 줄기가 통통하고 건강할수록 돈의 기운이 더욱 강하게 모인다고 합니다. 잎이 위로 뻗어 올라갈수록 외부에서 새로운 기회와 재물의 흐름을 끌어오는 힘이 커진다고 하니 파키라를 고를 때는 줄기와 잎의 방향, 건강함을 꼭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파키라는 자영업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는데 단순히 돈이 들어오는 것뿐 아니라 돈이 머무르는 기운을 단단하게 다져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장사를 하다 보면 매출은 오르는데도 돈이 자꾸 새어나가는 느낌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 파키라는 이런 상황에서 재물운의 기본을 잡아주고 사업의 토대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파키라를 매장에 둘 때는 입구 오른쪽 계산대 뒤 또는 햇빛이 잘 드는 창가처럼 에너지가 모이고 순환하는 위치가 가장 좋습니다. 풍수적으로 오른쪽은 재물의 흐름이 들어오는 방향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입구에서 들어와 오른쪽에 파키라가 자리하면 돈의 기운이 자연스럽게 매장 안으로 유입됩니다. 계산대 뒤는 실제로 돈이 오가는 곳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파키라를 두면 매출이 들어오는 흐름을 더욱 안정적으로 잡아줄 수 있습니다. 크기는 적어도 육십 센티미터 이상, 가능하다면 일 미터 가까운 중대형 파키라가 효과가 더 크고 공간의 무게감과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관리할 때는 밝은 자연광이 잘 드는 곳에 두고 토양이 마르지 않게 주기적으로 물을 주며 잎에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자주 닦아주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파키라는 건조한 환경에도 비교적 강해 초보 사장님들도 쉽게 키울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 식물은 필레아입니다. 필레아는 동글동글한 잎이 마치 동전처럼 생긴 것이 특징으로 풍수에서는 작은 돈이 계속해서 들어온다는 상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손님이 자주 오가고 소액 결제가 반복되는 카페, 식당, 편의점 같은 매장에 최적화된 식물입니다. 필레아의 동전 같은 잎은 작은 복이 모여 큰 복이 된다는 풍수의 원리를 그대로 담고 있어 자잘한 매출이 쌓여 큰 수익으로 이어지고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필레아는 공간에 부담을 주지 않는 아담한 크기와 귀여운 외형 덕분에 어디에 두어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계산대 위나 테이블 중앙에 두면 손님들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머무르게 됩니다. 이렇게 시선이 머무는 곳에 필레아가 있으면 손님들의 소비 심리를 자극하고 매장의 분위기를 한층 더 밝고 경쾌하게 만들어줍니다. 필레아는 크기가 소형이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작은 화분이지만 존재감이 크고 여러 개를 선반 위에 나란히 두거나 계산대, 응대 테이블, 진열대 등 손님과 가까운 위치에 배치하면 더욱 좋습니다. 밝은 자연광이 드는 곳을 좋아하지만 직사광선은 피하는 것이 좋으며 토양이 마르지 않게 주기적으로 물을 주고 통풍이 잘 되도록 관리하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필레아는 번식도 쉬워서 새로운 잎이 자라날 때마다 매장에 더 많은 복이 들어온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관리가 간편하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작은 매장이나 바쁜 사장님들에게도 부담 없이 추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식물은 녹보수입니다. 녹보수는 짙고 윤기 나는 초록잎이 매력적인 식물로 풍수에서는 기운을 오래 머무르게 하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한 번 들어온 돈이 쉽게 새어나가지 않고 꾸준히 쌓이고 유지되는 기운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녹보수는 단골 확보와 장기적인 재정 안정, 묵직한 매출 흐름이 필요한 매장에 특히 탁월한 선택입니다. 초록잎이 주는 안정감과 신뢰감 덕분에 매장을 찾는 손님들에게도 편안함을 주고 오랜 시간 머무르고 싶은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녹보수는 관리가 쉬운 편이지만 넉넉한 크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형 이상의 오십 센티미터 이상이 가장 효과적이며 공간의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녹보수는 가게 구석, 복도 끝, 창고 앞 등 공간의 기운이 정체되기 쉬운 곳에 두면 막힌 흐름이 풀리면서 재물운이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특히 매장 안쪽 깊숙한 곳이나 손님들의 동선이 잘 닿지 않는 곳에 녹보수를 두면 그 공간에 머물던 정체된 에너지가 순환되며 자연스럽게 돈의 흐름도 원활해집니다. 밝은 간접광이 드는 곳에 두는 것이 이상적이고 토양이 마르지 않게 주기적으로 물을 주며 잎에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관리해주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녹보수는 공기 정화 능력도 뛰어나 매장 전체의 분위기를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오랜 시간 한자리에 두고 키울수록 그 공간에 재물운이 쌓인다고 하니 매장에 녹보수를 들여놓고 꾸준히 관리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이렇게 파키라, 필레아, 녹보수 세 가지 식물은 각각 재물을 단단히 움켜쥐는 기운, 작은 복이 모여 큰 복이 되는 흐름, 그리고 돈이 오래 머무는 안정감을 상징합니다. 각 식물의 특성과 배치법을 잘 활용하면 매장의 금전운이 자연스럽게 쌓이고 사업의 기초가 더욱 튼튼해질 것입니다. 단순한 인테리어 소품을 넘어 공간의 기운을 바꾸고 손님과의 인연을 이어주며 머무는 시간까지 늘려주는 이 식물들은 여러분의 매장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제 작은 화분 하나로도 가게의 분위기와 매출 흐름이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직접 경험해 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식물과 배치법을 활용해 여러분의 매장의 긍정의 에너지가 가득 채워지길 바랍니다. 성공을 부르는 공간, 그 시작은 바로 한 송이의 푸른 잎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사업과 일상에 늘 행운과 번창이 함께하길 응원합니다.